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강사 오영수입니다. 오늘은 17강 벌써 마지막 수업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보답하고자 양초 만들기를 해서 주위 사람들한테 선물도 주고 좋을 것 같아서 양초 만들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 17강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지내세요. 시작! 자, 양초 만들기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런 양초를 연말이고 하니까 이런 양초를 만들어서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지인들이나 가까운 사람한테 이렇게 선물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양초를 준비했어요. 준비물은 요즘에 다이소 가면은 이런 양초가 1,000원이에요. 아니면 이케아 가면 이건 예전에 했던 건데 이케아는 좀 싸죠? 요거는 4개 2,000원인가? 근데 이케아는 가기가 좀 멀어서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답니다. 그리고 쓸 수 있는 거 이렇게 붓펜하고 조그만 색칠을 해야 되니까 아쿠아펜하고 가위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중에 다음은 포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포장을 해서 끈을 묶을 거고, 요거는 이제 드라이나 다리미 이런 걸로도 할 수 있지만 이런 거 갖고 열을 가해서 붙일 거예요. 화선지로. 네, 그러면 제가 시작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만져보고 글을 한번 써볼게요. 양초에 들어갈 문구를 한번 써볼게요. 자, 끝은 또 다른 시작이다. 끝은 또 다른 시작이다. 이렇게 한 써보고요. 하나 더 써볼게요. 잘 된 걸로 하려고 그래요.
시작이다. 자, 이렇게 써봤고요. 또 하나. 하늘에는 별, 땅에는 꽃, 내게는 오! 잘못 썼어요. 하늘에는 별, 땅에는 꽃, 내게는 누가 있을까요? 그대가 있네요. 그대, 내게는 그대. 이렇게 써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잘 된 거 두 개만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좀 컬러풀하게 뭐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여기다가 자, 꽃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봤어요. 그리고 하늘에는 별이니까 별을 한번 그려볼게요. 번져도 상관없어요. 자연스럽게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꽃이니까 아무래도 핑크핑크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해볼게요. 꽃은 그대는 하트로 해보겠습니다. 좀.
죄송해요.
자, 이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는 가위질을 좀 해야 되거든요. 다 붙일 필요는 없으니까 이걸 한번 잘라볼게요. 굉장히 간단하면서도요, 선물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
12월 달에 만들어서 친구들이나 주면은 이렇게 해서, 자, 아까 소개를 못 드렸는데요. 딱풀이 있어요. 딱풀로 이렇게 그냥 놓고 하면은 약간 손이 데울 수가 있으니까 살짝만, 살짝만 칠해서 빵꾸. 여러분 살짝만 하세요. 제가 빵꾸를 냈습니다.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따가 이제 이렇게 됐고요. 한번 실수했으니까 살짝 가장자리만 살짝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붙여봅니다. 이렇게 밀착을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양초에 촛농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뭔가 하나를 놓으시고요. 자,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소리가 살짝 날 겁니다. 이게 약간 촛농이 녹이는 거 보이시나요? 살짝 녹으면서 스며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하나 됐고요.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하는 거? 자, 소리가 좀 났죠? 이렇게 해서 자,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자, 끝은 또 다른 시작이다. 이렇게 했고, 하나는 하늘에는 별, 땅에는 꽃, 대기는 그대. 그래서 이렇게 양초가 됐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양초가 다 마르거든 포장을 해야 되겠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이소 가면 이런 걸 팔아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슉슉슉. 너무 길어서 좀 잘라볼게요. 잘라놓고 또 하나. 자, 이렇게 집어넣고 제가 집에서 또 하나 해온 게 있거든요. 모든 순간이 오래도록 빛날 추억이 되길. 이거는 집에 와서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한번 집어넣어보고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끈으로 좀 묶어주면 돼요. 이 정도 잘라가지고 끈은 아무거나 자연스러운 거 집에 있는 거 하시면 되세요.
하셔서 가위로 이렇게 다 말리면 모양이 잡혀요. 모양이 잡혀서 예쁘게 돼요. 너무 기니까 잘라주시고, 테이프가 어디야? 이거는 네. 스카치 테이프로 밑에 미우니까 접어서 마무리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밑에가 편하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만들어서 얘도 그냥 당겨주시면 그냥 있는 것보다는 이러시니까 또 마찬가지로 그냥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좀 깔끔한 게 좋아서 뒤에를 됐죠? 테이프가 여유가 없는 줄 알았더니 여유가 있어서 마지막 거는 좀 넉넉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테이프가 더 기니까 더 예쁘죠? <laughs> 또 보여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양초 만들기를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한번 세워볼까요? 세워도 봐볼까요? 눕혀도 보고, 자, 또 이렇게 세워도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 지인들한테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으죠? 네, 양초 만들기였습니다.